기회다. 룰루가 개트롤했다.
가자, 가자. 계속 가자.
쪼야!
나만차.
나 갈 필요 없잖아.
자연스럽게 용.
어, 오케이, 용, 용, 용 갈게.
그렇게 용.
정글 리신. 이 타입이 제일 위험하다. 어느 라인으로 갈지 모른다. 상거리도 돌아올 수도 있다.
글쎄?
맞나?
약간 육성 게임이라서. 육성 게임 아닌가, 그거? 어, 이,
리신 bottom?
아.
왜 또 완벽하게 낚이는데?
그거 좀 오래됐는데, 나온 지?
완벽하게 낚이는데?
<laughs>
라인 너무 커?
리신 어디 갔어요?
아래쪽이었어. 너네끼리. 오우 씨발. 리신, 리신 있다 뒤에.
난 강마수네.
삼거리 리신. 왼쪽 오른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미니언이 너무 많이 맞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바다의 노래.
오케이. 이대로 가자. 근데 우리도 라인이 개박살나서.
우리도 많이 손해봤어. 라인이 좆됐어.
나의 칼부를 남기는 플레이 어땠어?
어차피 당겨진다.
존나 싸우고 싶, 그냥 존나 싸우고 싶어, 앞에 가서.
또 멘탈 멘탈 터졌다. 빨리 빨리 진정시켜봐. 누가
아까 라인 좆돼가지고 지금 이백 차이 나고.
힘들다고 박아버리면 그때 진짜 빵한 거야.
야, 나 바, 바, bottom 갈게, bottom 갈게. 마나 없다. 캐슬 마나 없다.
천천히 가고 있어요. 선생님 가고 있는데.
뭐야, 얘. 욕 먹고 있는데?
뭐야? 얘나 잡아. 나 봐줄래? 나 봐줄래? 나 아니 뭐야 오는 거 아니었어?
나 못 가, 나 못 가, 나 못 가.
아니 그냥 걸로 가는 거였어?
어.
용주
와, 이 새끼 보고.
안 됐다, 안 됐다.
에일이다. 나머진 티어잇. 세인 bottom. 못 살겠다 난.
아,
기회다. 룰루가 개트롤했다.
가자, 가자. 계속 가자.
쪼야!
나만차.
나 갈 필요 없잖아.
자연스럽게 용.
어, 오케이, 용, 용, 용 갈게.
그렇게 용,
모험이 날 부르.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네, 노플.
에코 노플, 뭐야, 서퍼 노플.
믿음이야, 믿음이야.
깨버리자, 이거.
오라 해. 온다. 뒤태까지.
탈, 탈, 탈. 위로 빼야 돼, 위로 빼야 돼. 용 쪽으로.
아. 죽어야겠다, 이거.
갔다 이거.
가렌이 존재감이 엄청나네.
근데 스윙 개 단단한 거 보소. 이 새끼.
잘 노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룰루 공은 없지.
룰 노플? 이거 무조건 째지, 이거는. 룰루 노플이야, 룰루 노플.
나이스. 응.
아, 이거 top을 어떡하냐?
와, top 고속도로 한다.
계속 나오거든요.
어, 전판에.
이거 먹으러 갈 거거든? 가렌 특성상 이거 무조건 먹거든. 한번 보자.
오, 그 정도의 멍청이 나이였군. 어, 근데 걸렸어. 스턴은 당했어. 와, 센 거 보소. Bottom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리신 있어?
오기만 해, 씨. 위에 우리 사이드 관리해야 됨.
올라왔다.
저 근데 못할 사, 못할 사람이 암베사밖에 없어.
시작할게.
가렌 좀 쌤, 투코야. 많이 쎄.
용, 용, 용. 용샤 잡고.
아니면 가렌 한번 억까하던가.
그래, 가라 그냥 엇가하자.
응. 가렌을 못, 저지 못 시킬 것 같아, 지금 아니면. 이거 용 준다?
응.
예.
어, 가렌 이 새끼 타이밍을 하는데?
진짜 못 잡아.
어, 이 새끼는 영리하게 스피릿 도는?
리신 노플, 리신 노플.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아예 안
리신 노플 녹은 룰루 노궁.
가렌이 좀 생각 없이 하는 새끼라서 지 강함을 믿고 드리블 하려고 하면은 잡아버릴 수 있는데.
아, 이거 용 줘야 된다.
저렇게 하는 top laner가 제일 빡세. 안 싸워주는 애들이 제일 힘들어.
이제
가렌이 안 싸워주려고 하니까 그러면 좀 숨어 있어야겠는걸? 이런데, 이런데 좀 숨어 있어야 돼, 우리. 가렌이 굉장히 영리하게 하는 놈이야. 일단 난 숨어 있어 볼게.
응.
간다.
되나? 딜이 되나? 아, 딜이 안 돼.
시간
루시안이, 루시안이 오긴 했는데. 언제 왔노?
미드, 미드.
이 차랑 교환하자. 이 차 밀어보자.
오!
뭐야?
가렌 노플. 가렌이 미드지. 피 차는 거 보소. 못 밀 듯? 못 밀어, 못 밀어. 미드, 미드 개박살나, 우리. 가볼게, 일단.
응, 나 여기로 갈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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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왔다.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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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쭈둥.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뒤에 누구 있었는데?
스웨인.
나이스. 이거라도 해야 돼, 우리.
돌아갈 운명이에요.
미드 압박 해볼래? 근데 해놓고 할 게 없네.
응, 어차피 우리 타워 없다. 아래게.
놓고 오라.
한 번 더 숨어.
왔다.
이거 가보자, 이거 가보자.
이건 선 넘었다. 아끼지 마, 아끼지 마. 나이스.
오케이.
존나 맛있어. 나 집 가서 비에프 좀 하나 flex고.
이러면 bottom, 바, 반대 사이드가 위험해. 반대 사이드죠. 가렌이 계속 안 싸워주는 스타일이니까 아까처럼 계속 한 번 더 숨어볼게.
용 일 분?
네.
근데 용 타이밍이라 좀 쉽진 않겠다, 숨기가.
암베사한테 올 것 같아.
음. 아마 일 분, 일 분 사이에 라인을 여기까지 밀 거야.
이거 라인 빨리 같이 밀자.
그래서 top을 받을 준비해야 돼, 슬슬.
오케이.
어, 가렌 영리해? 저기서 안 싸워주는 더 플레이? 이러면 우리가 좀 선택하기 어렵거든요.
얘 여기 있는지 모른다. 용에 다 있는지 모름 지금. 탈탄다.
어,
야, 텔 탄다, 텔 탄다.
얘 펼쳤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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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뒤로 보- 그냥 뒤로 가자.
아래로, 아래, 어.
용 버리고 위로, 위로 가자.
아래로, 아래. 아, 이거 포위당 안 돼, 위로 가면?
포지션 안 돼, 포지션 안 돼. 저지 마.
아,
그 후웨이, 후웨이를 좀 먹여야 돼.
top이 빅 웨이브 밀어.
지금 후웨이 계속 나랑 같이 미드 먹어가지고 십삼 렙이야.
오모가 지금 사이드 이래가지고.
우린 모두 돌아갈 운명이에요.
사이드 갈 수가 없어. 자유도가 없어.
이거 받아먹는 라인을 해야 되는데. 받아 먹어야 돼.
탑, 탑에 쏠리겠다, 이거. 탑에 리신.
아이고, 이걸. 그럼 설계는 물 건너갔고.
날 필요로 해.
쉬어. 다들 한번 쉬어.
저 가렌 리신 둘이서 먹을 수도 있어. 저 가렌 저런 거 지금. 초바론 의식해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아끼지 마. 다 써, 다 써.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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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가렌이 선을 넘으셨다. 이거는 여기서 쇼부 칠래? 바론?
쳐야 돼, 쳐야 돼. 가자, 가자.
사람들은 왜 공주를
아, 씨발, 이거 한 방에 죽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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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싸움 싸움 봐 싸움 봐.
나이스.
야, 스웨인이었거든?
테테테테테테테테테테.
스웨인, 스웨인이었거든?
스웨인 보자 스웨인 보자.
텔텔텔, 먼저, 먼저 봐. 시간 없나?
어, 뭐야. 아, 아, 못 썼다.
아, 잘 됐어.
어, 나이스. 아, 내가 죽어가지고.
바로는 안 되고. 윗게 딸 수 있으면 좋은데, 애매하면 한- 포기해.
예, 나쎄, 나쎄.
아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도 가렌을 좀 함정을 파놓으니까 어떻게 들어오긴 들어온다.
이거 바로에다가 와로다 와다 넣어놓고 우리 사용 싸움 보자.
아직 가렌이 정식 한타에 낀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래서 우리가 가렌의 강함을 정확히 몰라. 사이드에서만 만나서.
제가 찾을게요.
캐틀 집 찍었고 이러면 여기 시야 딸만해.
어, 가.
아직도
가렌 새끼 또 스플릿 돈다. 하지만 이번 스플릿은 못 막아.
어떻게 할까요?
뭐 용을 쇼부 치든가 스플릿을 쇼부 치든가 해야 돼. 어떻게 할래?
용 삼십 초, 삼십 초 가지고 약간 뭔데.
네, 용.
어, 지금 지금 일단 top 한 명 가야 돼 빨리.
이거 밀고 집 감.
지금 라인 거의 다 왔어.
정신없어.
내가 넘어간다.
뭐야, 무조건
텔텔 텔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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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탈탈탈탈탈탈탈탈.
빼빼빼빼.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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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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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스웨인 있어. 삼거리 스웨인.
여기 스웨인 있어? 어, 안 뺐다, 안 뺐다.
나 한타 뛰고.
맞다.
어, 다시 재정비. 위치 재정비. 이제 할만해 이제 할만해.
변치 않는 물결처럼
이거 오케이.
아래로 뚫음.
아래 뚫어봐 아래 뚫어봐 아래 뚫어봐.
얘 노플임.
오케이, 위에 싸움 싸움 준비 되나? 까비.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kiting 하면서
응.
힐 줄게.
나 용 칠게.
자, 싸움하자 싸움하자. 룰루 노플.
노플, 눌러 노플.
용 칠게, 용. 미드, 미드.
아, 우리는 우린 mid 우린 미드.
좋다, 좋다.
가렌 잡아야 된다.
이거 다 넘어가려나 보자.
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슬로우 한 번 더 붙이고.
틀 찾았다.
와, 씨, 존나 빨라.
나이스. 이제 이제 바로 바로 달려. 먹고 강타 아끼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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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오케이, 드디어 집 간다.
와, 미쳤다, 방금. 집중력.
하지만 그래도 사이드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항상 방심을 하면 안 된다.
도란맨이야.
일단 mid bottom mid bottom 밀면서 가자.
동족이 날 필요로 해.
내가 치감템 감.
라이너들은 라인, 나랑 에코는 여기 정글.
어우, 고래 입냄새.
시야 먼저 따고 그 다음에 푸시야. 오케이, 리신 여기 있고 가렌을 찾아야 돼.
리신 여기 있고, 스웨인도 여기 있다.
근데 여기 세 명, 세 명 있고 세 명.
여, 여기 네 명, 네 명. 스웨인 bottom 쪽에.
가렌 뒤에.
뒤에, 뒤에, 뒤에 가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 신문고.
이거 가렌 찾는 사람 한 명 있어야 돼.
가렌 노플, 가렌 노플, 가렌 노플.
이거 가렌 찾는 사람이 한 명 있어야 돼.
아, 근데 너무 급하게 뭘 끝났어, 한타.
시야를 먼저 밀어내고 그 다음에 라인 푸시해야 되는데 너무 동시에 들어왔어. 쌍둥이에서
가렌 노궁, 가렌 노궁.
버티면 좋고. 버티긴 버틸 것 같은데? 오케이, 아, 버텼다 버텼다.
모험이 날 부르는
이거 그냥 암베사 말고는 가렌 찾을 수 있는 사람 없으니까 암베사 계속 찾아다녀야 돼.
좀 사이드를 다 포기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아니, 아니, 방금은 그냥
우리
그냥 시야, 시야로 발견하는 게 맞지 않음?
같이, 같이 대치하면서 시야 먹으면 되는데.
맞긴 한데 김기영 지금 <laughs> 생존 센서 없어.
제 길을 제가
뭐라고?
<laughs> 생존 센서 지금 고장났어 다들. 지금 생존 센서
방금 내
아, 내가 봐줄 수 있는데, 내가 봐줄 수 있는데 아래쪽 남이 시야 따로 가는 순간에 물려가지고.
켜야 돼. 그러니까
설계가, 설계가 그냥.
물리지 않았는데 가렌이 위에 텔 타고 등장한 거임. 가렌이 위에서 텔 타기.
그러니까 계속 그러니까 찾아야 된다는 거지 우리 말은.
아, 그니까. 테리고 뭐고 그냥 그 배대 때리면 안 된다는 거지.
찾아야 돼. 찾아 찾고 나서 해야 돼. 우리가 지금
가렌이 top에서 나타난 걸 찾은 것도 문제가 아니고 내 생존 센서 문제가 아닌 거잖아.
아니, 그니까 그런 거를 다
그러니까 시야, 시야를 먹 어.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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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감안하고.
탑에, 탑에.
그러니까 top이나 막아.
안 밀 것 같은데. 음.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좋됐다.
해보자 일단.
바로 밈?
잡아 잡아 잡아.
지금 꽁턴이야, 꽁턴. 가렌 노플, 가렌 노플이니까 생각?
바론이라 이거 막는 거보다 그냥 하는 게 나을.
아,
텔로 빠져나간다.
아씨, 영리한 새끼. 이거 믿고 했네.
정신없어.
아까 텔이 아니라 그걸로 넘어갔구나.
이 가
어, 다 몰려요.
이걸로 넘어갔구나, 이걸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이거 이 차 가자.
우리는 뭐 미드라도 밀자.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야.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안 될 것 같고.
안 된다.
아니, 가렌텔이 왜 돔? 가렌텔이 아닌 거 아니야?
가렌 텔이 아니라 이걸로 왔나봐.
아, 못 밀겠다.
아, 방금 탈출한 거 아닌가?
전차는 물결
텔로?
가렌 가렌.
텔로 글로 탈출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렌 찾아야 돼. 어딨지?
동족이
아래는 이쪽.
미드에 숨었는데.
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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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또 맞대고 있다.
여행 쇼 보자. 어, 제발 타줘. 아래 쇼봐. 아래 쇼봐.
와, 죽었어.
아, 끝났다 끝났다.
아, 이거 졌다.
아, 이거 그냥 가렌이 너무 과성장해가지고 답이 없다 게임.
고래 입냄새.
에휴.
뭐 이래.